자, 어, 사십육 번 문제입니다. 어, 이 사십육 번 문제를 저희가 수업을 했는데, 에, 이제 공부하시는 이제 수험생 여러분이, 에, 설명이 좀 어려웠나 봐요. 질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할까 해요. 자, 다음 정전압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. 자, 이 트랜지스터가 잘 보세요. 에, 동작 원리를 잘 보시면 여기가 베이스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미터입니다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트랜지스터는요, 베이스와 이미터 사이가 일정한 전압, 얼마요? 영 점 칠 볼트가 돼야만 얘가 증폭을 하든 또 스위치 동작을 하든 동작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이 화살표를 보면 나가는 방향이죠. 그래서 내가 나가는 방향이면 나가자 이렇게 외우자 그랬어요. 나가자니까 N, P, N형이죠. 어, 들어오는 방향이면 피고자, 피엔피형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여기가 P타입이고 이쪽이 N타입이니까 영 점 칠 볼트 차이가 나야 on이 되니까 영 점 칠 볼트 차이가 나는데 어느 쪽이 플러스냐 이 말이죠. 순방향이 돼야 되니까 P 쪽이 플러스야지 순방향이 되죠. N 쪽이 마이너스야지 순방향 아닙니까? 이해되십니까? 그러면 이 양단의 전압은 항상 이쪽이 영 점 칠 볼트가 이쪽보다는 높다는 거예요. 음. 근데 이제 이게 정전압 회로잖아요. 정전압 회로는 이 제너 다이오드죠. 이 제너 다이오드, 이 다이오드가 on 됐을 때의 전압, 이거이 뭐예요? 제너 전압이죠. 이 제너 전압이 일정한 어떤 출력을 내는 기준 전압이란 말이죠. 그러면 이 제너 전압은 어떻게 걸리냐? 역방향으로 걸린다는 거죠. 그럼 역방향이니까 어디예요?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일 때 역방향 아닙니까? 그래서 역방향으로 전압을 가했을 때, on 됐을 때의 일정한 전압이 제너 전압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제너 전압은 이게 영 볼트니까 이 영 볼트보다 이쪽이 브이제트만큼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예요. 그러면 이 다이오드는 일반 다이오드 아닙니까? 그러면 이쪽이 애노드고 이쪽이 캐소드니까 얘가 on이 됐다라고 한다면 영 점 칠 볼트만큼 전위 차이가 나죠. 여기까지 이해되세요? 그러면 극성을 보세요. 이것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성이 같죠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전압은 요 전압에다가 요 전압을 더해야 요 전압이 나오죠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러면 요 전압이 브이제트고 요 전압이 영 점 칠이니까 여기까지 요 점의 전압은 어떻게 될까요? 브이제트 플러스 영 점 칠 볼트가 될 거다. 이런 말입니다. 이해되시죠?
그러면 이제 여기를 보세요. 여기는 전압이 보세요. 여기가 마이너스고 아래가 위, 위가 플러스인데 얘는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예요. 이게 극성이 반대다 이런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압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된 전압은 얼마 거냐 이 말이죠. 그러면 이 전압을 더해야 돼요? 빼야 돼요? 빼야 된다 이런 말이죠. 빼야 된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이 전압을 여기서 빼야 되는 이유, 극성이, 이 극성이 여기 극성하고 방향이 반대다 이런 말입니다. 그래서 빼주면 얼마예요? 브이제트가 나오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까지 전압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전압이니까 이 브이아웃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브이아웃이 전압이 얼마다? 제너 전압이 된다. 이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제 틀린 문장을 고를 때 다이오드를 통해서 온도 변화에 대한 안정적이다. 정전압 회로니까 안정적이다라는 게 맞는 거고요. 이 capacitor를 통해서 리플을 제거하기 위해서 달아줬다라는 것도 맞다라는 거죠. 근데 출력 전압은 제너 전압에 순방향 전압을 더한 것이다. 이러면 제너 전압, 이 브이제트에 이 다이오드 순방향 전압을 더한 것이다. 이게 맞냐는 거죠. 틀렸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이 말이죠. 어, 무슨 전압이요? 출력 전압은 제너 전압, 이 제너 전압에 같다는 거죠. 제너 전압하고 같다. 그 다음에 동전위 정전압 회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나머지는 다 맞는데 삼 번은 뭐예요? 이 제너 전압에다가 이 순방향 이 다이오드 전압을 더한 게 아니라 그냥 이 제너 전압 자체가 출력 전압이 된다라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.